지금은 나는 아무것도 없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책 중에서 엄청 성공한 사람들보다 적당하게 성공한 사람들 책, 그리고 그 사람 책들 중에서도 저는 앞부분 3분의 1만 봤어요. 저랬던 사람이 어떻게 저걸 결심할 수 있었지? 그 계기가 뭐지? 계기를 딱 결심하자마자 처음에 뭐 했지? 요것만 제가 읽었던 책에서 다 끄집어내는 작업들을 했었어요. 야, 나도 요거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이제 프리랜서로서 아웃풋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지만 아웃풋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 또 누군가는 아웃풋은 뭐 대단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일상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웃풋 정말 간단한 거라도 하나 꼽아 주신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두 가지 관점을 잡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아웃풋이 내가 경험할 수 있는 아웃풋이면 좋겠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옛날에 개발을 하던 시절에 할 수 있는 게 개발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오, 네네.
그때는 프리랜서 개념도 잘 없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네.
그때는 앱스토어 이런 것도 없었고 내가 앱을 만들 수도 없었어요. 그때 내가 했던 게 뭐냐면 1대1 과외를 한번 해봤어요. 개발 과외를. 과연 나한테 신청할까? 신청하더라고요.
오호.
근데 그걸 하면서 제가 뭘 깨달았을까요? 저는 과외가 아웃풋이라고 생각했어요. 내 지식을 한 명에게 온전히 3시간 동안 전해준 거거든요.
오, 주는 거니까.
네. 야, 이 사람들이 요거 알려줬는데 엄청 좋아하네.
아.
나한테 엄청 쉬운 건데 더 많은 걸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에 대한 확신감을 얻었죠. 그 아웃풋을 통해서. 근데 그걸 제가 그렇게 안 하고 만약에 좋아, 도서관에 가서 그 개발 책을 한번 볼까?
음.
그 책을 내가 한번 summary 해가지고 블로그 올려볼까? 하면 방금 얘기했던 거를 느끼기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타겟도 이게 너무 러프하고 내 글을 본다는 보장도 없고, 근데 한 명을 타겟으로 해서 내가 바로 줄 수 있는 거를 아무런 준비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이미 알고 있던 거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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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줘버리는 거예요.
음.
제가 만약에 작가님이었다고 하면 유튜브에서 아나운서 지망생 3시간 동안 무료로 코칭해 줄게요, 오세요 했을 때 몇 명 신청할까?
음. 오,
저 줄 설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하면서 내가 뭘 얻게 되지? 아나운서를 키워주는 선생님으로 브랜딩 될 거고요.
오, 네네네네.
그리고 그분이 입소문을 계속 퍼뜨려 줄 거예요.
아, 오, 너무 도움이 됐다고.
진짜 미쳤다고. 이런 사람이 다 있냐고. 심지어 무료래.
음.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건 돈 받아도 부족한데 천사가 되는 거예요. 그거 말고도 많을 거예요. 아, 내가 이 일에 적성이 맞구나도 이해되고요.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이 주제에 대해서도 그걸 가지고 장르를 바꿔볼까?
음.
할 수도 있고, 가르치는 형태를 바꿔볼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경험이라는 게 다른 사람에게 경험을 좀 전달해 주는 거, 그 아웃풋이 조금 되면 더 좋지 않을까.
음.
이 녀석의 최대 단점이 뭐냐면 확산 속도가 늦어요.
그러니까 소수를 대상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네, 네. 찐이지만 확산은 늦어요. 그 반대가 하나 필요해요. 찐은 아니에요. 좀 얕은데 확 퍼질 수 있는 거.
음.
관점을 완전 다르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블로그를 10년 동안 운영했거든요.
10년이요?
오, 필승 코리아 그때부터 시작해서, 네, 그때 진짜 네이버 처음이에요.
2002년부터?
그때 시작해가지고 2014년까지 제가 그거를 했는데 구독자가 200명.
12년, 13년 동안 했는데?
근데 저는 200명의 숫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생각이 없었어. 그냥 블로그에다가 오늘 내가 슬리퍼 하나 샀어요. 사진 찍어서 띡 올리면 끝이에요. 가끔씩 누가 댓글 달아주면 토크를 하고 그 정도 행복했거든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어느 날 제가 저를 한번 바라본 거죠. 아웃풋의 개념으로 이 숫자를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 이게 왜 200명이지? 일주일 뒤에 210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컨텐츠를 전부 비공개 처리해야 되겠다. 기존 글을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다 비공개 처리하고 게시판 자체를 내가 지금 빠져있는 주제, 그리고 사람들에게 도움 줄 수 있는 주제, 그 주제와 관련된 것만 올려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제가 도서관에 가서 읽었던 책 있죠.
네.
도서관에 한 번 더 갑니다. 다 꺼내요. 이 책은 어떤 저자가 썼는데 이 저자는 뭐 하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이 책은 이런 사람이 봐야 된다. 이런 내용이 진짜 끝내주기 괜찮더라. 진짜 딱 그냥 딱 필요한 이야기만 딱 적어요.
네.
그거를 워드 파일로 50개를 만듭니다. 책 50권을. 어렵지 않잖아요.
네네네.
한 이틀 날 잡고 하면 할 수 있어요. 왜? 다 읽었던 책이니까. 다 꺼내가지고 하니까. 활동했던 카페들 50개 요약 정리. A4지 반장으로.
네.
그거를 하루에 블로그에 10개씩 올립니다.
하루에 10개요?
네. 어떻게 하냐면 부동산 초보자 책 추천 땡땡땡 책, 부동산 이제 3년차 됐을 때 보면 좋을 책 추천 땡땡땡땡, 이런 식으로 제목만 조금 바꾼 다음에 글을 10개씩 올리면 누군가가 네이버에다가 부동산 책 추천하면 제 글이 쫙 떴어요.
쫙 뜨겠네요?
그때는 첫 페이지에 그냥 도배가 됐어요.
아, 실제로 떴어요?
부동산 카페 추천하면 제 글이 다 도배가 되고요. 부동산 뭐 예를 들어서 뭐 매수할 때 필수 서류, 매도자 참고 서류, 서류 같은 것들도 제가 매도자 입장, 매수자 입장, 전세, 매매 뭐 등등등 했을 때 다 A4지 정리해놨거든요. 그것도 한번 다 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유입을 폭발적으로 늘려야 되겠다. 전략적으로 그걸 한 거예요. 나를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누군가 엄청 도움을 주려고 한 게 아니라 숫자를 늘리려고.
오, 네네네.
왔는데 100% 만족시켜주니까 이 두 가지가 믹스가 되니까 그냥 쫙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매주 블로그 체크했는데 200명, 300명, 500명, 1000명, 2000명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오, 12년, 13년 했는데도 안 됐던 숫자가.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넓게 가는 아웃풋 방법인 거네요.
T자죠, T자. 넓고 깊은 곳 하나 있어야 돼요. 한 사람을 제대로 도와주는.
앞서 말씀 주신 게 깊게 가는 거고, 블로그를 했던 방법이 넓게 가는 거고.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저는 동시에 했죠. 그래서 옛날에 이제 개발 가외했던 거를 부동산 1대1 무료 코칭이라는 걸 했었어요. 야, 내가 부동산 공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걸 해도 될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그리고 가외를 했는데 너무 좋아해 주는 거예요. 아, 나란 놈은 되는 놈이구나.
<laughs> 델롬델.
확신감이 요만큼이 조금 자신감이 요만큼 생겼어요. 그리고 그 자신감 글도 쓰고 또 이야기도 해주고, 그게 결국 저한테도 자양분이 좀 되더라고요.
근데 저 들으면서 완전 공감이 됐던 게 어디 공중파에서 저보고 경제 전문가로 나와달라는 거예요. 죄송한데 저 경제 전문가는 아니에요 이러면서 저 안 된다고 했어요. 근데 아니 그냥 희애님 유튜브에서 하시던 것처럼 해주시면 돼요 라고 하신, 그래서 처음에 계속 고자를 하다가 나갔어요. 결국은 나갔는데 헉, 유튜브에서 구독자님들한테 설명을 드리던 것처럼 쉽게 설명을 했을 뿐인데 다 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내 입 밖으로 내뱉으면서 나도 성장을 했구나 라는 그걸 그때 확실히 느꼈거든요. 제 나이 또래로 한 30 초반 정도로 돌아가시게 된다면
네. 아, 좀 돌려줘요. 제발 좀. 네, 바로 돌아갈게요.
<laughs> 어떤 아웃풋을 하실 것 같으세요?
옛날에 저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부동산 갔는데 그 길만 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돈이 없어서 5천만 원 뭐 신용대출을 일으켜가지고 그걸 했지만 시간도 생각보다 많이 좀 굴리는데 걸렸고, 지금은 오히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 벌기에 정말 최적화된 세상 아닌가.
맞아. 재능 기부 플랫폼도 너무너무 잘 돼 있고요.
저는 내가 좋아하는 걸 절대 하지 않아요. 철저하게 세상이 원하는 거를 저는 무조건 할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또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일들, 그런 일들은 과거에는 사실 정말 유명한 석사, 박사, 막 논문 쓰고 교수님들, 자기개발 책 여러 권 쓰신 분들만 할 수 있었어요.
맞아.
근데 요즘에 유튜브 딱 틀잖아요. 플라톤 이런 영상 떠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절대 이 5가지는 얘기하지 말라, 뭐 이런 거 막 나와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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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많이 뜨죠.
근데 조회수를 딱 봤더니 300만. 이거는 아마도 방금 얘기했던 자기개발의 끝판왕이 만든 게 아니에요. 저 같은 사람이 만들었을 거예요. 30대 평범한 사람이 짜집기 해서 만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가 결론이 나오냐면, 옛날에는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정해져 있었어요.
맞아. 진짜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거를 누구나 할 수 있는 세상이 돼버렸기 때문에 저는 이 메시지를 던지는 재료, 이 음식의 재료를 가지고 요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옛날에 요리사가 아니면 절대 그 요리를 할 수 없었거든요.
그쵸.
지금은 아무나 할 수 있어요.
백종원 선생님만 따라하면 아무나 할 수 있잖아요.
맛있는 요리가 나오죠. 그리고 자기만의 성격, 그 느낌을 살려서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자기개발 좋아하고 그런 이야기 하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책도 좋아하고 그런 주제로 하나 정도는 해봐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하고요. 거기서 조금 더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한 스푼 제 느낌을 좀 넣고 싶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걸 할 때 저는 무조건 검증 작업을 한번 하거든요. 영상 하나 봤다고 해서 검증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봐요. 쫙 체크 다 해봐요. 채널 50개를 쫙 나열해보고 구독자가 몇 명인지 봤는데 다 많아. 성장 속도가 빨라. 그럼 나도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봤는데 뭐 구독자도 다 없고 성장 속도 느리다? 그러면 저는 그 주제를 안 할 거예요. 수요가 없다는 소리니까. 컨텐츠 영역, 특히 오프라인보다 온라인에서 뭔가를 많이 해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인터뷰 시리즈의 제목이 제로터뷰인데, 그러니까 이게 누구나 제로부터라는 슬로건을 갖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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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만 못 이뤘다라고 생각하는 2030들이 많으시거든요. 저도 과거에 그랬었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떻게 말씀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은 나는 아무것도 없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모든 성공한 사람의 시작은 저는 똑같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 중에 하나는 책을 많이 보는데 대신에 책 중에서 엄청 성공한 사람들보다 적당하게 성공한 사람들 책, 그리고 그 사람 책들 중에서도 저는 앞부분 3분의 1만 봤어요. 왜? 첫 시작은 전부 다 별 볼일 없는 삶을 살다가 그러다가 변화를 결심하거든요. 저랬던 사람이 어떻게 저걸 결심할 수 있었지? 그 계기가 뭐지?
아, 터닝 포인트?
그리고 네, 계기를 딱 결심하자마자 처음에 뭐 했지? 요것만 제가 읽었던 책에서 다 끄집어내는 작업들을 했었어요. 야, 나도 요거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보면 전부 다 도서관에 가서 매주 뭐 10권씩 읽고 그런 거 하더라고요. 저도 요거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힌트가 탁탁 있더라고요. 그렇게 나가다 보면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너무 좋네요. 너무 현실적으로 다 바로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제로터뷰는 이렇게 렘군님과 함께 좋은 얘기 같이 들어봤는데요. 제로터뷰 시즌2로 돌아왔으니까 앞으로 자주자주 찾아뵙도록 할게요. 렘군님 채널도 많이 방문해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laughs>
<laughs>